기대했던 풀전력이 가동되고도 딱히 성적이 신통치 않은 멤피스와 우승 후보는커녕 우승 호소팀도 어려워 보이는 밀워키가 서로 비슷한 처지 속에 중요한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두 팀 모두 기대치 대비 시즌 출발이 좋지 않은 공통점이 있기에 상대를 넘고 상승세를 타야 한다는 동기부여는 분명했고, 오늘 경기는 모란트와 릴라드의 승부로도 관심을 받았는데요. 사실 경기 시작 전만 해도 아무리 홈에서 펼쳐진다고 하나 베인과 스마트가 모두 빠진 멤피스의 열세가 예상되었지만 멤피스에는 그것을 뒤집을 수 있는 슈퍼스타가 존재했으니 모란트가 자신의 최대 특기인 short mid floater를 깔끔하게 올려놓자 밀워키도 간만에 릴라드와 아데토쿤보의 two-man game을 꺼냈지만
Screen by Edey. Ja, yes, and the foul.
곧바로 모란트가 재치있는 패스 fake에 이은 and one을 만들어냅니다. 초반부터 적극적이던 그는 상대의 short mid 구역을 계속 공략했고 반면 릴라드의 레이업 시도는 이디에게 가로막힙니다. 아직 일 쿼터지만 모란트와 릴라드의 활약 차이가 극명하네요. 그리고 depth가 다소 얇아진 멤피스의 의외의 무기가 있었으니 가드진의 부상으로 출전 시간이 더욱 늘어난 스카티 피펜 주니어가 모란트와의 투가드 라인업에서 훌륭한 생산력을 보여줬고
Lillard, Pippen, clean and press.
Look at this. Look at the hustle.
Scottie to the rack. Well, you
특히 데미안 릴라드에게 굴욕을 선사한 멋진 수비력은 새삼 본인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려주는 순간이었죠. 리버스 감독이 벌써부터 오열의 조짐을 보이는 가운데 모란트의 패스 교실이 이때부터 시작되는데요. 이미지와 달리 훌륭한 passing 능력을 보유한 모란트의 연속 어시는 순식간에 홈팀 멤피스에게 두 자릿수 리드폭을 안겨줬고 릴라드가 해줘야 할 외곽 지원마저 오히려 모란트가 해줍니다. 이후 쿤보가 빠진 밀워키가 이렇다 할 대응을 하지 못한 사이 모란트와 피펜 주니어 백코트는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쳐줬죠. 거기에 모란트가 나간 이후에도 피펜 주니어의 분전이 이어지자 데미안 릴라드 대신 다시 아데토쿤보를 투입한 밀워키는
fast break points last night. They have eleven fast break points right now. Antetokounmpo, a monster slam.
분노가 담긴 쿤보의 몬스터 덩크로 분위기 반전에 들어갔고 원정팀이 꺼내든 지역 방어가 효과를 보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에 벤치 에이스를 맡은 바비 포르티스의 득점 지원과 어려운 와중에도 쿤보의 클래스는 역시 명불허전이네요. 그러나 그의 고군분투에도 밀워키의 고민은 저조한 삼 점이었고 간신히 잡은 추격의 모멘텀이 오래 유지되지 못하는 동안 멤피스는 벤치에서 쉬던 모란트를 재투입하는데요.
Morant trying to feed it. Ball to the floor. Ja from the seat of his pants. Lobs for Aldama. Holy cow, you
모란트는 볼을 뺏길 위기에서 누운 채 alley-oop 패스를 뿌립니다. 이 정도면 자다가 어시를 기록하는 장면이네요. 어떻게든 따라가야 하는 밀워키 입장에선 황당한 실점이었고 기분이 up된 모란트는 다시 십 점 차를 만드는 삼 점에 이어 가공할 만한 스피드를 과시하며 one man 속공을 마무리 짓습니다. 몇 명의 수비수가 붙어봤으나 그 누구도 제어하지 못하네요. 이럴 때 대응해줘야 할 릴라드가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한 가운데 모란트가 코트를 지배한 멤피스는 점점 리드폭을 벌려나갔고 밀워키는 그가 전개하는 two-man game을 전혀 막지 못합니다. 이런 수비력으론 몇 쿼터를 해도 따라잡기 힘들 텐데요.
Away with it. Oh, Ja to Jaren and the foul. Oh!
여기에 팬서비스와 같은 노룩 패스를 구사한 모란트는 홈팬들을 행복사시키며 전반전을 완전히 장악합니다. 그렇게 멤피스는 주요 선수들의 공백을 크게 느끼지 않은 채 전반전에 무려 칠십 점을 기록하는 데 성공합니다. 모란트의 showtime 속에 전반전 두 팀의 희비가 엇갈린 가운데 이십 점 차 열세를 빠르게 극복해야 하는 원정팀 밀워키는 일단 후반전을 야니스 아데토쿤보의 and one으로 시작합니다. 이로써 잭슨 주니어가 반칙 세 개에 놓인 건 변수였는데요. 게다가 밀워키는 턴오버 기반 득점을 점점 늘려감은 물론 절망적이었던 삼 점 성공률도 조금이나마 회복해나갑니다. 그러나 시종일관 제어가 어렵던 모란트 쪽 수비는 여전했고 이디와이 alley-oop 플레이로 경기 열 번째 어시스트를 올린 모란트는 이번에도 트랜지션 상황에서 이타적인 패스를 올려주는데요. 반면 전반 이 득점에 그친 릴라드는 아예 존재감이 사라지더니 힘에 부쳤는지 아데토쿤보마저 자유투 에어 ball을 날려버렸고
Triple double for him. And he celebrates with a lob to Edey. Timeout Milwaukee.
아직까지도 코트는 모란트의 showtime에 지배당합니다. 오늘 그의 플레이는 하나하나가 다 하이라이트에 어울리네요. 자칫 garbage 패배를 당할 수도 있던 밀워키에게 절실한 건 전반 이십 퍼센트도 안 되었던 외곽 생산력을 끌어올리는 것이었으나 데미안 릴라드의 불명예 제대 모드는 해결될 기미가 없었고 그나마 거의 유일하게 삼 점을 넣어주던 로페즈의 에어 ball에 이어 또다시 동료들을 살려준 모란트의 적절한 alley-oop 패스는 후반전 두 팀의 극명한 분위기 차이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거기에 가뜩이나 벤치 생산력이 시원치 않은 밀워키는 세컨 유닛 구간에서 이렇다 할 추격의 모멘텀을 잡지 못했고 특히 바비 포르티스마저 부진했던 건 상당히 치명적이었죠. 반면 전반에도 잘해줬던 스카티 피펜 주니어의 시즌 하이 득점과 나오는 선수마다 제 역할을 해준 홈팀 멤피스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garbage game을 노리기 시작합니다. 승부를 포기할 수 없던 밀워키에선 쿤보가 고군분투해줬으나 좀처럼 득점력이 떨어지지 않은 멤피스는 어느새 백 점을 조준했고 결과적으로 밀워키의 삼 점 성공률은 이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하며 두 팀의 격차는 거의 삼십 점에 육박하게 됩니다. 도대체 어디가 back-to-back 일정을 치르는 중인지 알 수 없네요. 상대의 허술한 수비를 수많은 alley-oop으로 격파한 멤피스는 이제 밀워키의 파이널 쿼터 최후의 저항을 받기 시작했으니 어려운 와중에도 아데토쿤보는 삼십 득점 고지에 가까워졌고 다소 방심했는지 홈팀의 경기력은 약간 삐걱거리는데요. 특히 경기 내내 집중력이 좋지 않던 잭슨 주니어의 턴오버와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그리스 괴인의 차력쇼가 코트를 장악하면서 낙승을 기대했던 멤피스는 어느 정도 쫓기는 입장에 놓입니다.
Last.
Giannis going downhill, scoring and drawing a foul.
사 쿼터에 폭발한 쿤보의 득점쇼는 슈퍼스타에 어울리는 퍼포먼스였죠. 그러자 홈팀은 진화를 위해 아껴두던 모란트를 꺼내들었고 그는 나오자마자 이미 여러 번 펼쳤던 alley-oop 패스를 연결하더니 상대를 분통 터지게 만드는 시간 끌기 스킬을 시전합니다. 결국 모란트는 기대했던 소방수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했고 간신히 따라붙던 밀워키의 저항은 여기까지가 한계였습니다. 이미 삼십 점으로 벌어진 차이를 극복하기는 시간이 부족했고 끝내 마지막까지 데미안 릴라드의 점퍼는 림을 외면합니다. 그렇게 쿤보는 삼십칠 점을 몰아쳤음에도 garbage 패배를 받아들였죠. 한편 슈퍼스타가 무엇인지 과시한 모란트는 퇴근에 성공합니다.
Into the game. And the only drama left in this one is, will Yuki get his first N B A regular?
그리고 승부가 결정되자 관중들이 갑자기 환호하는데요. 바로 승리 요정이 된 카와무라 유키가 등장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아직까지 데뷔 이후 득점이 없던 카와무라는 야심차게 더블 스크린을 받아 삼 점을 던져봤으나 실패했고 속공 상황에서 비하인드 패스를 뿌렸으나 어시는 되지 않았고 이번엔 paint zone을 파고들고도 레이업을 올라가지 못합니다. 이후 승패가 갈렸기에 카와무라의 플레이는 여기까지였고 시종일관 앞섰던 멤피스는 손쉬운 승리에 성공합니다. 오늘 경기를 결정지은 건 모란트의 수많은 showtime 플레이였는데요. 특히 그의 손에서 나온 수많은 alley-oop 플레이는 눈을 즐겁게 했고 반대로 말하면 밀워키의 수비가 너무나 허술했습니다. 이번 시즌 공격에선 나름대로 잘해주던 데미안 릴라드는 하필 오늘따라 시즌 최악의 공수 공헌도를 노출해버렸고 현재 밀워키의 경기력은 플레이오프 진출조차 불안해 보이는데요. 이대로 아데토쿤보의 전성기가 낭비되는 건 아닌지 걱정됩니다.